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차 전업 투자를 하고 있는 40대 중반 유부남입니다. 처음에는 깡통도 여러 번 차고 힘든 순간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나름 자리도 잡아서 제 개인 사무실에서 주식 매매도 하면서 다른 업무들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게는 힘든 시간을 같이 이겨내주고 응원해준 10살이나 어린 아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누구보다 잘 해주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초중고 동창인 아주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아내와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여러 번 만났던 아내 친구입니다. 이쁘고 몸매도 좋은 그런 친구였지만 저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저를 보면서 자기 남친은 아우디를 타네, 벤츠를 타네 그러면서 저를 비교하였고 본인이 이쁘고 남자들이 잘 따른다는 것을 잘 알기에 그만큼 싸가지도 없었습니다. 항상 아내에게도 본인이 무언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저 친구와 왜 계속 연락하면서 지내냐고 물었지만 아내는 괜찮다면서 원래 저러는 친구라며 그냥 웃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와 제 아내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그 친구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그것을 아내가 알았는지 어느 순간부터는 저와 같이 보는 자리를 안 만들고 저한테도 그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정말 가끔 제가 그 친구에 대해서 안부를 물으면 그냥 잘 지낸다고 말해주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주말에 아내와 데이트를 하려 외출하던 중이었습니다. 아내 얼굴이 너무 어두워 보여서 계속 무슨 일 있냐고 말해보라고 하였지만 아무 일도 없다며 제 질문을 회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면 다행이지만 혹시라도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다 말해달라고 하고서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자려고 눕는데 할 말이 있다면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어느 유부남들이나 공감하시겠지만 아내가 정색을 하면서 할 말이 있다며 이야기하자고 부르면 일단 몸이 경직되면서 긴장을 하고 뭘 잘못을 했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내 이야기를 쭉 듣고 있는데 제 이야기가 아니고 그 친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친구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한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버는 대로 집에 생활비를 주고 동생 등록금을 내어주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아직도 집에서 그 친구에게 생활비를 받기를 원하고 결혼 자금은 모아둔 것도 없고 심지어 만나는 남자도 현재 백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의 원룸에서 기생충처럼 먹고 자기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을 쳐도 항상 제 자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두 번이나 사기도 당해서 빚도 제법 생겨서 월급을 받아도 마이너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아주 오랫동안 남자친구도 가족들도 모르게 1,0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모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전업 투자를 하는 것을 알고 있으니 저한테 주식을 배워서 하고 싶다고 아내에게 연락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나도 싫어하는 것도 잘 알고 그 친구 입장도 너무나 딱한 것도 잘 알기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내가 정말 무리한 부탁인 것을 아는데 자기 친구에게 주식을 가르쳐주면 안 되냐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생각해 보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대신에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 고민하지 말고 언제든지 바로바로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날 오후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았더니 결국 돈이 벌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일에는 회사를 가야 하고 심지어 교대도 돌기에 낮에 매매하는 것이 어려우니 저보고 대신 자기 계좌를 운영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것도 얼마 벌 때까지가 아니라 평생 벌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히 나가라고 내쫓았습니다. 얼마 안 지나서 아내에게 전화가 왔지만 상황을 듣고 난 후에는 잘했다면서 전화를 끊었지만 목소리를 아주 씁쓸했습니다. 며칠 후에 그 친구는 집으로 다시 한번 찾아왔고 방법을 알려주면 열심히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회사를 퇴사를 하고 정리가 다 되면 제 사무실로 매일 나오라고 하였습니다. 종잣돈 1,000만 원과 퇴직금을 합친 투자금으로 지금 월급만큼은 벌 수 있게 종목을 주면서 짬짬이 주식도 가르쳐주면서 스스로 매매가 잘 될 때까지 도와줄 테니 제 사무실로 나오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몇 개월을 하면서 그 친구도 나름 만족해하면서 제 사무실에 나와서 매매도 하고 주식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무 말도 없이 출근도 안 하고 매일매일 와서 계좌와 매매한 내역도 보여주더니 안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뭐라고 하기엔 언제까지 매일매일 초등학생 숙제 검사하듯이 그 친구는 저한테 보여주고 저는 검사할 수도 없으니 스스로 알아서 잘 하겠거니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제 지갑과 사무실에서 돈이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한 번은 어버이날 및 장모님 생신이 있어서 현찰을 찾아서 봉투에 넣어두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보니 현찰 조금 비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은행에 가서 출금한 돈 대비 받은 돈이 조금 부족하다고 하자 그럴 리가 없다며 CCTV를 보여주셨고 역시나 정상으로 돈을 봉투를 넣어서 주신 게 맞았습니다. 그럼 사무실 차 안 집중해서 제가 잃어버린 것인데 제가 실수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그리고 사무실 금고를 열어서 보았더니 현찰이 또 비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장부에 기재하고 사용하는 금액이기에 제가 기억 못하고 실수할 것이 없는 돈입니다. 결국 사무실 CCTV도 돌려보게 되었습니다. 약 3개월치를 보았는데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하면서 여러 번 돌려보면서 소액으로 가져가더니 마지막에는 정말 자연스럽게 제 옷과 지갑에서 서슴없이 꺼내가고 금고에서도 막 가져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아내 친구가 말입니다. 사무실에 도둑이 들었다면 다 가져갔을 텐데 일부만 가져간 것 같아서 아내가 돈이 필요해서 저 몰래 좀 가져가나 싶어서 보았는데 제 예상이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내 친구에게 CCTV 영상을 보여주며 더 이상 사무실에 나오지 말고 아내가 빌려준 돈과 몰래 훔쳐간 돈 다음 주까지 전부 갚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 들고 경찰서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잘못했다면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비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돈을 훔쳐가는데 도대체 더 이상을 뭐를 믿고 같은 공간에서 지낼 수 있겠냐며 나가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잘못했다고 다시 안 그러겠다고 믿어달라며 빌고 있길래 도대체 왜 그랬냐고 물었더니 수익이 자꾸 나니까 더 큰 욕심이 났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채를 빌려다가 더 큰 돈으로 매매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만 빠져도 더 빠지면 복구를 못할까 봐 기다리지 못하고 손해보고 팔고 이자를 내야 되니까 수익 나기 전에 손해보고 팔고 수익 중일 때는 더 크게 수익을 낼 종목도 이 수익도 못 먹을까 봐 일찍 팔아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투자금과 그동안 수익이 나면서 늘어난 투자금은 이미 바닥을 찍은 지 오래됐고 사채에 빌린 돈도 약 40% 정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돈에도 손을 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사채에서 빌린 돈, 훔친 돈 등 만큼을 자기에게 빌려주고 용서만 해준다면 다시 열심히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왜 내 돈까지 빌려줘 가면서 매매도 시켜주고 주식을 가르쳐줘야 할지 모르겠다며 사정은 다 알겠으니 나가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옷을 다 벗으면서 어차피 자기는 이 돈 못 갚으면 이 몸도 자기 몸이 아니라면서 언제든지 제 마음대로 하게 해줄 테니 제발 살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옷 입고 나가라고 하고서는 제가 사무실을 나와서 집에 왔습니다. 몇 시간쯤 지나서 경찰서에서 성폭행 신고가 들어왔다며 전화가 왔고 알고 보니 아내 친구가 허위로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몇 시간의 조사와 몇 번의 경찰서 방문과 사무실 CCTV 제출하고 나서야 무죄로 밝혀졌습니다. 아내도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야 치가 떨린다면서 그 친구와는 연을 끊었습니다. 아내가 무고죄로 신고하라는 것을 제가 더 이상 엮이고 싶지도 않다며 하지는 않았습니다. 통해 통해 들은 소식으로는 아직도 여기저기 돈을 빌려서 주식이랑 비트코인을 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정신 나간 아내 친구에게 물릴 뻔했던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